네이버 라인, 중남미, 아프리카에서 CBDC 플랫폼 만든다. 네이버 자회사 라인 플러스가 중남미 및 아프리카에 블록체인 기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플랫폼을 만든다. 27일 라인 플러스는 글로벌 블록체인 결제 플랫폼 서비스 업체 누리플렉스와 CBDC 플랫폼 사업을 위한 업무협약 MOU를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번 협약을 통해 라인은 누리플렉스와 함께 라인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중남미 및 아프리카 지역에 CBDC 블록체인 플랫폼 제공을 목표로 한다. 누리플렉스 그룹은 대용량 데이터 처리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전 세계의 전력회사에 제공하고 있다. 예를 들어 현재 UHC 프로젝트로 알려진 카메룬 국가건강보험 시스템의 핵심 기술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다. 라인은 누리플렉스의 글로벌 비즈니스 노하우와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각 나라마다 정책과 금융 환경에 맞는 맞춤형 CBDC 블록체인 플랫폼을 개발해 중앙은행에 제공할 예정이다. 라인의 블록체인 랩 블록체인 랩 용규리드는 라인은 자체 개발한 블록체인 플랫폼 기반으로 블록체인 월렛과 다양한 서비스들을 개발하여 자체 생태계를 성공적으로 운영 중이라며 누리플렉스의 중남미 및 아프리카에서의 비즈니스이다.